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안경TV입니다. 50대 중반 남성 고객분입니다. 노안으로 인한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이미 누진 다초점 안경을 착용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오래 흘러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누진 다초점 안경을 착용하고 근거리를 바라볼 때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새롭게 누진 다초점 안경을 맞추었지만 새롭게 맞춘 다초점 안경들 모두 근거리를 바라볼 때 만족도는 떨어지고 다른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기존 누진 다초점 안경이 근거리를 바라볼 때 생기는 불편함, 누진 다초점 렌즈의 디자인의 특성과 오른쪽 눈만 시력 변화가 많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적응 현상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안으로 인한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누진 다초점 안경은 오른쪽 왼쪽 모두 난시만 처방되어 있고 근거리를 편안하게 보기 위해서 양안 모두 가입도가 4단계가 처방되었습니다. 두 번째 안경은 기존에 방문하시던 안경원에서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맞춘 안경입니다. 처음 맞춘 안경은 너무 불편하여 도수를 조정하여 맞춘 안경만 제가 도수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른쪽은 원시가 2단계 그리고 난시가 처방되어 있고 왼쪽은 난시만 처방되어 있었습니다. 이 안경의 특성은 근거리 가입도가 오른쪽은 6단계, 왼쪽은 4단계만 처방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의 가입도가 틀린 경우에는 근거리를 바라볼 때 상의 확대 비율이 틀려지게 됩니다. 뭔가 모르게 사물을 바라볼 때 물체의 크기가 틀려 보이는 불편함을 겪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 안경은 굉장히 매장 사이즈도 크고 장비가 좋은 곳을 방문하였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오른쪽의 눈에 난시를 더 많이 넣고 왼쪽은 근시가 추가된 상태로 도수를 처방하였습니다. 그리고 근거리 만족도를 위해서 기존과 달리 가입도를 총 8단계를 처방받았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는 원거리의 선명도도 그리고 근거리를 바라볼 때 편안함도 만족스럽지 못했다고 합니다. 가입도는 원거리의 도수에서 근거리 도수까지의 도수 차이를 말합니다. 가입도가 증가하게 되면 주변부에서 생기는 울렁임은 증가하게 되고 중간거리와 근거리를 바라보는 시야의 폭은 감소하게 됩니다. 세 번째 안경은 근거리에 대한 만족도도 높지가 않았고 원거리를 바라볼 때도 정확한 도수 세팅이 아니었기 때문에 만족스럽지 못했다고 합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측정된 원거리 시력은 오른쪽에 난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에 원시가 추가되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원시를 추가함으로 해서 근거리는 적정한 가입도만 처방하여도 충분하게 편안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른쪽만 도수가 증가하게 되면 기존의 조절 습관과 다른 새로운 습관이 세팅되면서 일단 원거리가 다소 흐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세팅된 도수를 착용함으로 해서 중간거리와 근거리의 조절 밸런스가 맞고 편안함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편안한 누진 다초점 안경 착용을 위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양안의 조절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가장 오래된 첫 번째 안경도, 그리고 근거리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한 두 번째, 세 번째 안경 모두 양안의 조절 균형이 맞지 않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근거리를 바라볼 때 만족스러운 편안함이 나오지 않았던 이유도 바로 이렇게 양안의 조절 균형이 맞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에 원시를 추가함으로 해서 양안의 조절 균형은 맞출 수가 있었지만 한쪽 눈의 시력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나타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이때 느껴지는 가장 큰 불편함은 원거리를 바라볼 때 오히려 오른쪽 눈은 흐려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느낌이 적응 과정을 통해서 편안해지면 원거리도 근거리도 모두 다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고객분의 경우에는 근거리를 바라볼 때 눈동자가 움직이는 하방시가 부족하였습니다. 누진대가 짧은 제품을 선택하였고 눈을 평소처럼 적당히 내린 상태에서도 근거리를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매장이 크고 좋은 장비를 운영한다고 해서 편안한 누진 다초점 안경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숙련된 안경사의 역할이 가장 큰 변수가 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고객분은 기존 안경에서 오른쪽에 원시가 많이 추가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한쪽 눈의 원시 변화가 많은 경우에 대해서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고 실제 안경을 착용했을 때도 일시적으로 적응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드시 눈에 꼭 알맞은 안경이 편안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응 과정을 거치게 되면 한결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편안한 누진 다초점 안경 착용을 위한 가장 첫 번째 변수는 정확한 굴절 검사였고 정밀한 장비를 사용하여 눈의 기능을 고려한 제품 선택 그리고 가공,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함께 잘 어우러졌을 때 편안한 안경 제작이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 눈의 시력은 1.0을 바라볼 수가 있지만 오른쪽에 원시 변화가 많이 나타났고 이때 생길 수 있는 누진 다초점 안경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